헛, 헛, 헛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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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! 히오스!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제 이름은 왈도쿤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은 바로 DEEEP.IO 대규모 업데이트 3편입니다. 딥.IO가 이번에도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다고 합니다. 바로 크라켄과 항류고래가 추가됐다고 합니다. 맵의 시설물도 많이 추가되었다고 하네요. 그렇다는 말은 뭐냐? 이 딥.IO 프로게이머인 제가 놓칠 수 없다는 거죠. 여러분 저와 같이 이 딥.IO가 어떻게 변했는지 확인하러 갑시다. 시작하죠. 이번에는 오랜만에 우럭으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우럭 우럭 우럭아 왜 울어. 우럭도 초반에 하는 것 치고는 나쁘지 않아요. 왜냐? 심해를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요. 바로 레벨업하죠. 바로 이 킹고! 크라켄 아닌가요? 아까 봤던 게? 와, 시작하자마자 제가 크라켄을 봤습니다, 여러분. 심해가 뭔가 렉이 많이 걸리네요. 뭔가 확실히 추가가 되었나 봅니다. 뭔가 렉이 걸려. 이 게임이 끊긴다는 건 뭔가 많이 추가되었다는 건데 뭐가 추가되었을까? 바로 해파리로 진화했죠. 해파리 사냥. 거의 스폰지밥 해파리. 어? 진짜! 잠깐만! 농담이냐? 스폰지밥 해파리라고 했는데 바로 스폰지밥 집이 보였어요. 얘 뭐냐? 지금 제 목표는 크라켄입니다. 항류고래도 좋지만 그 크라켄의 위용 아까 봤는데 너무 무서워. 이 크라켄 해야겠어. 오늘은 크라켄 각이다. 나는 미래의 크라켄이 될 오징어란다. 지금은 비록 이런 모습이지만 나는 크라켄이 될 거야. 내가 비록 이렇게 작은 오징어로 시작했지만 후에는 엄청난 녀석이 될 것이다. 새가 됐다. 야, 내 자리야, 나와. 님들 여기 자리요. 좋아요. 진화합니다. 뭐로 진화할까? 아이, 미친. 후! 좋아, 개꿀. 여기 있는 거 다 먹어줘 버리기. 오케이, 아무도 없네요. 아주 시원시원하게 다 먹어주고 있습니다. 여기 제가 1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다 꺼져. 내가 밑에 있는 플랑크톤 내가 다 먹는다. 비버 꺼져. 나 금방 비버 된다. 깝치지 마라. 잘못했어요. 아이, 개쎄. 오우씨. 와, 나 깜짝 놀랐어. 너무 무서운 놈들 뿐이야. 딥.io로 하면서 한국 사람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뭐야 이거, 우럭아 그냥 뒤져. 난 진짜 저 크라켄 다리만 봐도 진짜 오금이 저리네. 오케이, 레벨업 합니다. 뭐로 변할까? 어? 옥토퍼스다. 얘 봐야지. 옥토퍼스는 스킬이 뭔가요? 오! 옥토퍼스는 그거다. 아, 미친! 미친! 옥토퍼스는 그거예요. 예, 먹물을 뿜어내는 거. 오징어와는 차원이 다른데? 문어가 좋은 게 이게 물고기들을 엿먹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콩물. 맛있다. 뭐야! 뭐야! 저 새끼 잡았는데 내가 왜 이거 돼? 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 이러한 거 됐어요. 뭐야? 아, 변장인가? 그런 거야? 능력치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이거 만약에 제가 크라켄 잡으면 저도 크라켄으로 딱 구라칠 수 있는 겁니까? 럴러. 뭐야? 이거 난파선이네. 아, 미친! 잘못했어요! 차! 어우씨, 너무 무서운데? 어우씨. 야, 너무 무섭잖아! 날 죽이지 마세요. 저의 혐오를 멈춰주세요. 난 평화를 사랑한단다, 얘들아. 좋아, 이거 먹어주고 레벨업 합니다! 드디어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. 제가 드디어 산갈치에서 크라켄으로 변했습니다. 제가 뭐라 했습니까? 문어 때 제가 크라켄 된다 했죠? 그렇게 보답했습니다. 여러분, 크라켄이 됐어요. 크라켄의 능력은 뭘까요, 과연? 자, 여기 초밥이 있네요. 초밥 먹어주고 크라켄이 됐네. 어느덧 제가 12가 됐네요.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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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존나 약해! 핫! 야, 이 새끼야! 히오스 이 새끼야! 헛, 헛, 헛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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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! 히오스! 같은 크라켄이라도 내가 순혈 크라켄이다! 이 새끼야! 내 거야! 헛! 야! 히오스! 내가 먼저 공격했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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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에너지를 채우고 좋습니다. 크라켄은 나 혼자로 충분해, 이놈들아. 헛! 야! 히오스! 아, 이 자식이! 놔라, 이놈아! 나 이 새끼야! 아니, 한번 해보자는 거야? 뭐야? 안 돼!
뭐야, 이 호박아 다 놀랍다는.
아이, 크라켄 재밌었는데 좀 아쉽다. 자, 다음은 향유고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강할지. 핫! 자, 오케이, 나이스, 개꿀. 여러분, 저의 클래스 DEEEP.IO 프로게이머로서 이 정도는 기본 중에 기본 테크닉입니다, 여러분. 좋아, 레벨업 합니다. 뭐로 될까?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! 어이씨! 살려줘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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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아직 하고 싶은 게 많다고요! 남극 탐험! 이렇게 스릴 있게 살아야 돼, 내가 원래? 아, 나 이렇게 스릴 있게 살고 싶지 않아. 엄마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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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! 도착했습니다, 여러분. 아, 안심, 또 안심입니다. 아, 뒤질 뻔했네. 와, 나도 모르게 완전 스릴 넘친 게임을 했어요. 나 혼자 다른 게임 하고 있었어, 여기에. 이번에는, 뭐야, 이거. 찌르기, 찌르기, 출혈 데미지 받았죠? 오케이, 넌 가봤자 넌 끝났다. 넌 목숨 별로 없어. 내가 찔러버렸거든. 와, 얘 뭐죠? 와, 얘 좋다. 아, 얘 이름 뭐였지? 아, 갑자기 기억 안 나. 추운 지방 최강자인데 추운 지방에 사는 애들이 별로 없어. <laughs> 그래서 너무 슬퍼. 어이구, 야! 찔러버리기. 넌 이미 죽어있다. 가오리 찔러버리기, 먹어버리기. 오! 얘가 향유고래 같은데요, 여러분?
드디어 엄청나게 거대한 향유고래가 된 것 같습니다. 바다 위의 최강의 포식자 향유고래. 드디어 제가 됐습니다, 여러분. 아, 얘는 스킬이 뭘까요? 초음파를 발사하는데요. 초음파! 얘 독 받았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게이드, 게이드, 게이드. 게이드, 초음파, 이 새끼야! 야, 어디가, 어디가? 일로와. 넌 이미 뒤져있다. 넌 동료 크라켄한테 뒤질 줄 알아라. 초음파! 초음파 좋다. 초음파가 있으니까 이게 크라켄도 바로 내빼는 거 보세요. 야, 크라켄 덤벼라. 네가 심해의 챔피언이면 나는 이 바다의 챔피언이야. 초음파. 뭐야, 어디 갔어? 아무것도 안 보여. 아, 이것이 맞은 사람의 기분이구나. 먹물. 더러운 기분이었어. 얘들 이런 기분이었구나. 다 좋은데 느리네요. 오케이, 가오리 일로와. 가오리 일로와. 가오리 한 번 더 느려지게 만들기. 내가 먹어버리기. 오호, 개꿀이네요. 아, 이거 느려지게 만드는 건 좋긴 해. 느려지게 만들고 먹어버리기, 먹어버리기. 오케이, 계속해서 먹어줍시다. 자, 10위권 안에 들었어요. 야호, 느려졌네. 느려졌네. 내가 먹을게. 미안해. 오징어야, 넌 미래 크라켄을 꿈꿨겠지만 넌 안 돼. <laughs> 왜냐? 내 뱃속으로 들어올 거거든. 여기에 또 귀여운 애들이 있네요. 자, 저게 무적기간이 끝나면 바로 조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깝네요. 뭐야. 아니, 공짜로 내 입에 들어와 주네. 거의 피노키오네요. 야, 좋아, 향유고래. 크라켄보단 배 좋다. 다만 문제가 있다면 심심하다는 거예요. 크라켄은 걔들끼리의 싸움이 진짜 치열했는데 이거는 너무 평화로워서 탈이네. 어이구, 자라찡 자라찡 자라찡. 응, 거북찡 한 번 더 느려지게 만들고 내가 먹어버리기. 뭐. 아, 쫄아버리네. 얘들 쫄아서 아무것도 못해버리기. <laughs> 바로 도망쳐버리기. 크라켄이다. 일로와. 오케이, 느려지게 만들고. 일로와, 씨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씨. 아이, 뭐야, 또 끌어? 야, 그만 끌어! 아이, 그만 잡아, 이 새끼야! 야, 미안해, 슬슬. 그만 잡아, 이 새끼야! 아, 숨 못 쉬어요! 아쉽다. 둘 다 크라켄한테 죽었네. 자, 여러분 어떠셨나요? 대규모 업데이트, 향유고래와 크라켄, 그리고 맵 탐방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누가 더 좋은 캐릭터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세요. 개인적으로 저는 향유고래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향유고래가 느리게 만들어서 먹는 게 재밌어. 하지만 진짜 치열한 싸움을 느끼고 싶다면 크라켄을 추천드립니다. 크라켄만큼 치열한 것도 없더라고. <laughs> 좋습니다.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제 이름은 왈도쿤이었습니다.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이 게임은 디비오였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.